전각은 한자의 전서체를 새겨 조각하는 것이며 인장을 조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특한 동양예술인 전각은 돌뿐만 아니라 금, 은, 동, 옥, 상아, 기와, 나무 등 다양한 재료를 사용합니다. 전각한 인장은 서화 작품을 완성했을 때 서화의 한 구석 공간에 찍는데 이러한 과정을 낙관이라고 합니다. 낙관은 작품을 완성했다는 의미도 되지만 낙관 자체가 예술 작품이기도 합니다. 작가님의 인터뷰 기사를 통해 기계를 이용해 전각하는 것은 작가의 정성이나 마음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예술이라 할 수 없다는 작가 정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전시에서 작품을 보면 작가님의 정성이 담긴 손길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충열 작가님의 전돌에 마음을 새기다 전시를 감상하시며 전각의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사리.